아이씨, 여지없네. 아니, 오른쪽에 산이 없으면 치질 못하겠어.
말이 되는 소리를 해!
<laughs> 이 드라이빙 레인지에서 오비나기도 쉽지 않잖아요.
이건 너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인기 개그맨 네, 조현민 씨 모시고 오늘의 고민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고민이 어떤 게 있죠?
치기만 하면 오른쪽으로 공이 갑니다.
아, 그 얘기를 들어보자니 그 슬라이스조라고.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슬라이스조.
<laughs> 이게
자, 왜 슬라이스가 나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좀 한번 좀 생각 좀 해볼 그럴 필요도 있을 것 같고, 비거리는 7번 아이언 기준에서 얼마나 나가죠?
네. 140 정도 나옵니다.
아, 140.
네.
그럼 이제 보통 계산에 의하면 140이니까, 근데 사실 140이라고 얘기해 놓고 140이 안 나가는 사람들도 되게
네. 네.
거짓말이
많아요.
그게 접니다.
자동으로 나와.
아, 근데 아무튼 간에 140이라고 하면 한 220 정도가 맥시멈 한 220 정도, 200에서 220 정도 나가야 되거든요.
<laughs> 네네네. 네네.
근데 보통 지금 뭐 몇 개 안 쳤지만 한 200이 조금 안 나가는, 요런 그런 건데, 실제 필드 나가면 스코어는 얼마나 치세요?
네. 네. 95 정도를 칩니다.
95 정도, 90대 중반.
예. 네네네.
그러면 이제 본인이 생각했을 때 내가 여기가 가장 문제가 있지 않겠느냐.
그게 그러니까 골프 치러 갔을 때 이게 슬라이스가 너무 나니까, 예, 그러니까 타수를, 그러니까 그 타석에 딱 들어섰을 때, 티박스에 들어섰을 때부터 불안해서, 예, 예, 지고 들어가.
네. 네네네. 아, 네네네. 네. 벌써 이미, 아, 나는 이미 죽을 것이다.
네. 그러니까 공을 여기다가 테니스 선수처럼 꼭 공을 넣고, 그래서 예, 빨리 뒷팀 밀리면 안 되니까, 예, 바로바로 올려놓고, 예, 이렇게 해서 이제 항상 골프장 가면 신나게 갔다가 첫 번째 홀부터 조금 기분 안 좋게 스타트를 합니다.
아, 이거로 가. 예, 예.
네.
그럼 이제 다른, 예를 들어서 뭐 롱아이언이라든가 뭐 7번 아이언이라든가 이런 건 어때요, 방향이?
네. 네.
그것도 약간 우측으로 가는 편이에요?
다 우측으로 해요. 다 기본적으로.
아, 그러면은 뭐 클럽에 문제는 없어 보이고, 이 클럽을 잠깐 보면요.
예. 아, 그렇습니다. 네.
5RX니까 뭐 그럭저럭 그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니, 지난번에는 R을 썼었거든요.
아, R, 예, 예, 예.
예, R을 썼는데 그 R은 안 된다고 해서 이제 더 SR이 낫다 그래서 이걸 샀는데 더 휘는 느낌이라서.
이거 왜냐면 140m 정도를 치면 거의 SR이나 S를 써야 되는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아, 그래요?
근데 R을 쓰다 보면은 원래는 잘 치는 사람들이 약간 드로우가 걸려야 그건데, 그거보다 약간 강한 거를 쓰게 되면 그 흔히 얘기해서 이 앞에서 킥 포인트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쳐주는 요게 있어요.
네. 네네네.
이 쳐주는 게 약간 센 거는 좀 덜 쳐주게 돼서 사실은 오른쪽으로 좀 더 갈 수 있는 그런 게 있죠.
아. 아, 그렇구나.
예. 근데 오늘 보니까 볼 스피드가 58 정도니까 보통 한 지금 정도라면 한 60 초반 정도는 나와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5% 정도 더 증가시키고, 지금 여기도 보면 사이드 스핀이 3000이나 나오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좀 우리가 교정을 빠른 시간 내에 교정을 한번 할 수 있는 그런 걸 해서 현민 씨가 이제 다음에 필드 가면 나 일본으로 안 죽었어!
아, 네.
아, 이런 것으로 체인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1번 홀에 1파 만파 없이 그냥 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지. 기분 나쁘잖아.
예.
나는 파했고 옆에서 막 양파했는데 왜 일파만파야.
그거 원치 않습니다.
이렇게 돼야 됩니다.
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좀 쳐보세요.
네.
네. 배꼽이 나왔네. 그거지! 지금 볼을 치는 거를 지금 제가 잠깐 보면은 계속 치세요.
네네. 네네네.
예. 비거리가 날 땐 이렇게 나는데 지금도 보면 지금도 슬라이스예요.
네네네. 이게 들쭉날쭉해서. 예.
왜냐하면 제가 혼자 하는 말이에요.
아, 그렇습니까?
<laughs> 좌우 방향각이 왼쪽으로 갔다가 오른쪽으로 휘죠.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이게 파워가 되게 좋아요. 66도 나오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발사각을 살짝 높이고 궤도를 이제 인아웃 궤도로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느껴져요. 지금 약간 엎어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영상에서 보시면 살짝 엎어치는 느낌이 나요. 지금도 확실히 엎어치죠. 그러니까 지금 비거리상으로는 한 250도 칠 수 있는 200 한 4, 50 정도까지 가는 그런 스윙을 갖고 있어요. 잠깐 보시면 여기서 보면 지금 이 볼 스피드가 지금 66이에요.
네.
그죠? 여기 나와 있는 게 이게 66이에요.
네네. 네네.
딴 거는 다 둘째 치고 요게 66이고, 항상 칠 때 보면 요 녀석하고 요 녀석이 그 부호가 서로 다르기 때문에 한쪽으로 밀리진 않아요.
네. 아.
근데 예를 들어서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마이너스면 왼쪽으로 쭉 갈 것이고, 얘가 플러스고 얘가 플러스면 오른쪽으로 쭉 갈 것이에요.
네. 아.
근데 지금 보면 66이란 말이에요.
네. 네.
근데 이 발사각이 너무 낮아요. 자, 이 발사각을 만약에 이 GDR을 이용해서 이 발사각을 일반 아마추어의 14도 정도로 바꿔볼게요.
네.
그러면 실제 비거리의 경우가 볼이 훨씬 더 멀리 가요. 그죠? 캐리 거리가 거의 한 10m 정도 이상 느는 그 효과가 있거든요.
오. 오.
그래서 백스핀 양은 비슷하고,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이 사이드 스핀을 만약에 이 정도로 줄일 수만 있다면, 똑같이 쳤어요 지금. 잠깐.
네네.
자, 이 사이드 스핀을 이렇게 마이너스 값으로 해버리면 지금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게 안 되거든요.
네. 좌우 방향각이요. 예.
예, 그러니까 이 좌우 방향각이 플러스가 되면서 사이드 스핀이 왼쪽으로 돈다고 치면, 만약에 그냥 얘가 플러스라는 가정하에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네.
그냥.
네.
이렇게 만들어 버리면 실제로 캐리 거리는 훨씬 더 멀리 가게 돼요.
네. 그러네. 오, 엄청 간다.
훨씬 더 멀리 가요.
네.
이 방향이 오른쪽으로만 돌 수만 있다면.
네. 그렇죠. 네.
근데 지금 보면 스윙 자체가 한번 스윙을 잠깐 보면 상당히 약간 엎어쳐요.
네. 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선을 그려보면 간단하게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 선을 그리면 지금 약간 굉장히 좀 숙여져 있는 그런 타입이라 제가 볼 때는 약간 좀 허리를 좀 더 펴야 될 것 같고, 백스윙을 할 때 보면 스윙이 이런 식으로 빨리 올라가라.
네. 아. 네. 피고. <laughs>
이렇게 올라오면 이렇게 뒤로 빠진단 말이에요. 그죠?
네.
방금 요쪽으로 지나갔어요.
네네네. 네네.
이쪽으로 지나가고 올라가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지나가죠. 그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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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지금 선 자체가 일로 지나갔단 말이에요.
네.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엎어치는 거예요.
아.
엎어치는 형태고, 뭐 이런 식으로 머리도 살짝 나가긴 하는데 사실 그거는 그렇게 커다랗게 중요하지 않다고 봐요. 어드레스 했을 때 머리 위치랑 볼 칠 때 머리 위치가 똑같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런 거는 한 단순간에 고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아, 네.
그래서 일단 기본적으로 자, 어드레스를 하실 때 평소보다 한 2cm 정도만 앞으로 조금만 가세요.
네.
조금만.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 다음에 어드레스 한번 해보실게요.
네.
그렇죠. 이 정도의 어드레스에 제가 지금 요 끝에다가 요거를 대놨잖아요.
네, 네, 네.
백스윙을 하면서 요게 안 맞게 한번 백스윙을 해보세요. 천천히. 그렇죠.
아이고.
지금 보면 이게 맞는단 말이에요. 이 맞는다는 얘기는 내가 손을 돌리면서 들어간다는 얘기니까, 자, 그대로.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아,
그리고 여기를 너무 들으려고 하지 말고 옆으로 이렇게 회전을 해요.
네.
회전을 할 때는 같이 가려고 그러면 당연히 이쪽으로 빠지니까 회전하면서 저쪽으로 보내버리면, 이쪽으로 보낸다고 생각하면 몸이 회전하니까 일로 들어오겠죠?
네. 네. 아. 네네네.
예.
아.
그대로 바깥쪽으로 보내서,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예. 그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클럽이 지금이랑 똑같이 어떤 이미지냐면 지금 현민 씨가 들었을 때 오른손의 이 동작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얘를 어떻게 치냐면 되게 단순해요.
네.
지금 오른손이 거의 이렇게 쟁반 들듯이 하늘을 보고 있거든요.
네네.
요거를 그냥 쟁반을 바닥에다 딱 패대기를 치는 거예요. 이렇게 되게.
네.
이렇게.
네.
그러니까 지금 보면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오른손을 딱 펴봐요. 그 오른손이 거의 쟁반 들듯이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이 동작을 그냥 겨드랑이, 오른쪽 겨드랑이를 붙이면서 그냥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하면서 스윙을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볼게요. 되게 단순해요. 그냥 하면 돼요.
<laughs>
예, 그냥 볼을 맞춘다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들고서 그냥 휙 돌려보세요.
아, 그냥 스윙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그냥 옆으로 도세요, 그냥.
오. 네네.
자,
알겠습니다.
오, 공이 맞네.
공이 맞아요. 신기하게 공이 맞아요.
<laughs>
그리고 볼을 칠 때는 느낌상은 그냥 저쪽 구석탱이로 친다고 생각하고, 예, 항상 자기가 좋아했던 산 쪽으로.
아, 저쪽이요? 네. <laughs>
예, 그리고 위에서 그냥 손을 뒤집기만 하면 돼요.
네.
해보세요. 올리고 뒤집어요. 그렇지. 다시 백스윙 할 때도 몸을 좀 더 많이 트세요. 많이 틀어야 돼. 예. 다시 해봐요. 백스윙만. 그렇지. 그 정도 트세요.
네.
예.
그래서 바닥에 내가 팽개친 듯 이렇게.
예. 예. 바로 밑바닥으로 확 내려서 뒤집는 거예요.
네.
잠깐만요. 여기도 살짝 이렇게 돌리고.
가겠습니다.
네. 밖으로 빼서 밑으로. Good. 좋아요. 아이, 좋아요. 그렇게 치는 거예요.
아, 예.
대신에 지금처럼 손으로 치려고 하지 말고 그냥 지나가게.
네.
몸은 몸대로 돌리고 여기서 내가 이렇게 쳐야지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돌리세요.
아, 돌리게?
그냥.
아, 알겠습니다.
예.
예.
볼을 때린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네.
자, 올리고 지나가기. 괜찮아요. 자, 그렇게 빈스윙 몇 번 해볼게요.
네.
가볍게 들고, 그렇죠. 다시 좀 무거워요. 좀 가볍게.
가볍게.
예. 너무 백스윙을 빡 들지 말고 낮게. 그렇죠. 좋아요. 그렇게. 그러니까 뭔가 자세를 만들려고 그러지 말고 그냥 내가 가볍게 휘두른다.
네. 네네.
최선을 다해서 그냥 휘두르기만 한다. 그런 생각으로.
네.
하나, 둘. 좋아요.
오.
빈스윙이죠, 지금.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오.
근데 지금 자꾸 뭔가를 만들려고 그래요. 만들면 안 돼요. 자, 요거 잡고, 자, 똑바로 서서 약간 뒤로 가보세요.
네. 네.
조금만. 그렇지. 여기에 내가 마룻바닥에 지금 빡 빠져 있어요.
네.
그래서 여기부터 마루인데 얘를 마루에 평평하게 스윙을 이렇게 계속 돌리는 연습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네.
골프 스윙이랑 똑같은데 이렇게 갔을 때 이렇게 여기 올리지 마시고, 그렇지, 이렇게. 그래서 한번 당겨 보세요. 이쪽으로. 그렇지. 이렇게 당길 때 손 쓰지 말고 몸으로. 그렇죠, 그렇죠. 지금처럼 이렇게 한 5번만 휘둘러 보세요. 하고, 그렇지. 그걸 빨리 해보세요. 예. 지금 상체로만 하잖아요. 그 골프 스윙 하듯이 더 빠르게 똑바로 서서, 예.
네. 음.
다시 편하게 딱 서보세요. 이거가 속도가 되게 빠른 속도가 나야 돼요. 팍 하고 나야 돼요. 해보세요. 하나, 둘. 그렇지. 올 때는 필요 없어. 갈 때만.
아, 갈 때만.
갈 때만. 예, 해보세요. 하나, 둘, Good! 좋아요. 좋아요, 좋아.
그렇죠, 그렇죠. 좋아요. 그리고 치고 나서도 너무 팔을 쭉 피려고 그러지 마세요. 그냥 가만히 냅둬요. 지가 알아서 가게. 지금 좋아요. 좋아요. 좋아. 좋아요. 됐어요. 이제 클럽 잡고. 자, 그런 느낌으로 휘두르는 거예요. 하나, 둘. 그렇게 휘두르는 거야. 빈스윙 너무 심한데? <laughs>
<laughs> 이건 너무한
너무한 거 아니냐고.
하나, 둘. Good shot! 좋아요. 하나, 둘. 좋아요, 좋아요. 지금처럼 가야 돼, 공이. 지금처럼. 대신에 끊어서 치려고 하지 말고 빠르게 휘두르기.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끊어서 치지 마세요. 방금 휘둘렀던 그 소리를 기억해요. 아, 내가 저걸 휘둘렀던 이런 소리가 나더라. 자, 이번에는 똑같이 지금처럼 치는데 이번에는 느낌이 여기를 스쳐서 지나가는데 클럽이 약간 너무 이렇게 똑바로 치려고 그러지 말고 약간 이런 식으로 간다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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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저쪽으로, 우측으로.
우측으로. 네.
하나, 둘. 괜찮아요.
내려갈 때 밑으로요?
예, 그렇죠.
아.
거의 다 왔어요. 왔다가, 그렇지, 그렇게. 대신에 이거를 올려치려고 그러면 안 되니까, 그렇지, 그래, 낮게 가야 돼요. 낮게. 올리고, 낮게. 좋아. 바로 요거예요.
아, 오케이. 아, 맞다.
갔다가 뒤에서, Good shot! 좋아요, 좋아. 괜찮아. 각만 좀 올라가면 돼. 지금 각이 안 올라와서 그래. 거기서 어떻게? 다시 해봐요. 백스윙 해봐요. 했죠? 어떻게 하라고?
내려.
아, 내리고 나발이고, <laughs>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지금 자꾸 일로 나가니까.
아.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해봐요. 빈스윙 한번 해봐요.
네.
가볍게 올리고. 그렇지. 더 뒤에요. 더 뒤. 더 뒤.
더 뒤라는 게,
예, 더 뒤쪽.
에서.
내가 이렇게 나가지 말고 더 뒤.
아, 더 뒤에서? 아, 알겠습니다.
예.
네.
해보세요. 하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예요. 하나, 둘. 아.
아, 또 까불라.
볼을 치려고 해서 그래, 이거는.
아, 칠라 그래서. 아.
야, 최단거리 7m.
<laughs>
두둥탁. 돌리고. 그렇지, 그렇지. 예, 괜찮아요. 그리고 일단 이게 틀렸어. 한 요쯤에다 놔야 돼요.
아, 그렇습니다.
딱 해봐요. 어드레스 해봐요.
네.
딱 했죠.
네.
우리가 기본적으로 지금 백스윙 되게 잘해요. 이렇게 올려서 이렇게 갔단 말이에요.
네. 네.
그럼 손이 이렇게 돌아서 옆으로 돌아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자기는 여기서 높게 쳐 올리려고 이렇게 올려버려요.
아.
그러니까 클럽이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손이 여기서 자연스럽게, 오른손이 자연스럽게 여기서 돌아줘야 돼요. 여기서 탁 쳐주면서. 근데 타이밍이 어떨 때는 엄청 빨라서 몸이 안 돌고, 그럼 완전 왼쪽으로 가고, 아니면은 이렇게 뻗어지니까 오른쪽으로 가고. 그러니까 이게 자연스럽게 옆에서 이렇게 치면서 몸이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몸이 옆으로 도는 건 기본 스펙이 돼야 돼. 내가 아무 짓도 안 해도 게임에서 그 기본 패시브 스킬이 돼야 돼요.
아.
옆으로 도는 건.
아, 네.
아무 짓도 안 해도 저절로 돌아야 돼요. 하나, 둘. 그거 좋아요. 아우, 좋아. 이거야, 이거라고. 야, 이게 나오네. 이제야 나오네. 이거라고.
느낌도 좋았습니다.
예.
손의 느낌도.
지금 천천히 치긴 했지만 이게 약간 우측으로만 갔다면 아주 좋은 그 각도가 되는 거예요. 지금 그렇게 치는 거예요.
오.
천천히 하고 옆으로 돌기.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지금처럼 치는 거예요. 지금처럼. 대신에 지금처럼 치면서 지금 보면 이 습관 자체가 너무 상체 힘으로만 쳐버릇해서 아주 펀치력은 되게 좋은데 이 스윙이 되게 자연스럽지가 않아요.
네. 네.
그러니까 지금처럼 치되 아까 저거 휘둘렀을 때 막 샥샥 소리 나듯이 그냥 자연스럽게 돌면서 그 소리만, 내가 어떤 소리를 내야지 그것만 계속 집중하세요.
네.
Good shot! 아우, 좋아, 좋아. 이거야, 이거. 이거. 예. 각도만 높으면 아주 대끼리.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조만간에 금세 고칠 수는 없지만 이 각도가 만약에 우리가 아무것도 안 하고 이렇게 됐다고 쳐봐요. 이게 얼마나 나가나, 공이. 장난 아니지, 이거. 250 가까이 나가는데, 그죠?
오.
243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똑같이 치는 거예요. 똑같이. 그러니까 절대로 볼을 보지 말아요. 볼을 보지 말고 몸이 옆으로 도는 건 기본 스킬.
네.
충분히 돌려주고 하나, 둘, good shot. 어우, 좋아, 좋아. 아니, 봐봐, 지금. 아니, 감 잡았어, 지금. 감 잡았어. 아니, 진짜 좋아. 똑바로 나가잖아요. 이게 지금 보면 얘도 참 아쉬운 게 이거거든, 이거.
아, 각도.
이게 그냥 이거 나오면 이거 250이에요, 그냥.
오.
250이야.
오.
그냥 250이야. 딱 250 나가잖아요. 자, 그런 느낌이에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네네네.
그러니까 볼을 너무 이 사람들이 요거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 이 점을 너무 공에다 갖다 대면 안 돼요. 땅에다 놓는 사람이.
아.
이 점은 이 공 요쪽에 있어야 돼. 여기 있으면 안 돼. 들으면 여기가 돼서 자꾸 깎아친단 말이에요.
아.
여기, 여기.
알겠습니다.
네.
다들 이렇게?
예, 그렇죠. 살짝만.
네.
예, 똑같이 휘두르기. 하나, 둘. Good shot. 좋아요. 지금 잘 쳤어. 잘 맞았는데 이게 실제로 이렇게 가는 것보다는 약간 우측 출발을 해야죠. 그죠?
네네네.
그러니까 아까 얘기했던 볼을 칠 때 기본적으로 느낌은 약간 이쪽을 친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아, 그쪽으로? 네, 알겠습니다.
예. 하나, 둘. 아, 비슷했어요. 비슷했어. 아주 좋아. 비슷했어.
아, 몸이 더 돌아야 되는데.
비슷했어요. 근데 이 값이 되게 적으면 좋은 거예요. 지금 보면 사이드 스핀 206밖에 안 나오잖아요.
네네.
괜찮아요.
아, 적을수록, 아까 몇천 되지 않았습니까?
적을수록. 네, 3000 얼마였지.
<laughs>
<laughs> 괜찮아. 이 정도는 쳐야 돼요. 자, 힘 빼고 볼을 너무 보려고 하지 말고 앞으로 영원한 숙제는 약간 발사각을 높이는 거.
네. 아, 네.
하나, 둘. 그렇지, 그렇지. 비슷해요.
이런,
지금처럼 그렇게 치는 거예요. 이렇게 치면서 요것만 바뀌면 돼, 이제.
이렇게.
그 스핀만 거꾸로.
네.
야, 될 것 같으면서 안 되네.
아. <laughs>
자, 어드레스 다시 해봐요.
네.
자, 여기가 공이라고 생각하고 내가 긴 아이언을 들었다고 생각하고 얘가 공인 거예요.
네네. 네네네.
그냥 쳐봐요. 내가 뺄 테니까.
아, 예, 알겠습니다.
자, 그냥 확 휘둘러요.
네.
자, 하나, 둘. 좋아요. 뭐 어때요? 뜨죠? 잘 뜨잖아.
<laughs> 네.
그러니까 자기는 공을 보고 찍어 치는 거예요, 지금.
아. 아.
자, 다시 한번.
네.
자, 요거. 그냥 똑같이 휘둘러요.
여기, 예.
확 휘둘러요. 근데 여기가 아까도 여기 밑에 이제 살짝 밑, 오케이.
네.
자, 해봐요. 하나, 둘. 어때요? 공 잘 뜨죠? 아까처럼 막 털뜨고도 안 나오잖아.
<laughs> 아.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내가 공을 너무 막 들여다보는 거야. 공을 볼 필요가 없어요. 하나, 둘. 봐봐요. 잘 되잖아.
아, 그러네.
<laughs> 볼 잘 뜨잖아. 그러니까 얘를 보지를 말아요, 일단.
응.
한 뼘 정도 뒤 보고 쳐요, 그냥.
그럼 아예 어드레스 이쪽으로 해볼까요?
그냥 가운데 놓고 해봐요.
아, 차를? 아.
그것도 이제 초짜들이 많이 하는 방법 중에 하나야.
아, 이렇게 한번 해봐야겠다.
예. 아이언 친다 생각하고.
네. 아이고.
이것도 마찬가지. 이것도 계속 들어가는 거야. 내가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지 못하고 계속 파고드는 거야, 이게.
아, 이렇게. 네.
괜찮아. 아, 지금이 아주 좋네.
아.
지금이 좋네. 야, 이제 좀 실마리가 잡히는 것 같다.
일단.
다시 해봐요, 그렇게.
이 느낌이 좋을 때 결과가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예. 밑으로 내려올 때.
지금 아주 좋아졌어.
예.
엎어치진 않아, 이제.
아, 내려올 때.
Good shot! 오, 비슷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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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해. 지금도 괜찮아.
좋다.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야, 이게 제일 잘 나왔다.
그래요. 지금 공 안 보고 여기 보고 쳤어.
거기 보고 치라니까, 지금. 나쁘지 않아. <laughs> 나쁘지 않아.
호호.
괜찮아. 근데 백스핀이 안 걸려가지고.
호호. 호호.
자, 한 번만 더 쳐봐요. 야, 이게 자꾸 그거네.
네.
방구는 계속 나오는데 똥이 안 나오네. 아. <laughs> 괜찮았어요, 지금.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아, 좋아. 지금 약간 아쉽긴 한데.
네.
오! 야! <laughs> 진짜 한 번 나왔다.
아, 나온 겁니까?
약간 아쉽긴 한데 나왔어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되게 고생을 하셨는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기본적으로 이 볼을 칠 때 있어서 좀 왔다 갔다 하시는 스타일이거든요.
네.
근데 이제 프로들한테 다 얘기를 해도 기본적으로 우측으로 가는 것보다는 왼쪽으로 가는 게 낫다고 해요.
네.
그러니까 스윙을 통해서 왼쪽으로 가는 스윙을 만들었으니까 앞으로 뭘 연습을 하냐면 자꾸 이 팔을 넣는 연습을 좀 하세요.
네. 네네. 네. 아, 이렇게.
이 팔을 넣고 아까도 보면 빈스윙을 세게 하는데 공이 안 맞잖아요.
네.
그러니까 자꾸 우리가 이렇게 올려친단 말이에요.
네네네. 네네.
올리는 것보다 공이 여기 있으면 이 뒤에 한 뼘 정도 뒤에 있는 여기에 내가 우드를 친다고 생각하고 올라가면서 맞게 해줘야 방향도 좋고 비거리도 많이 나요.
아, 네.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도 내가 볼 때는 한 250 정도는 그냥 여기서 250이면 나가면 260이거든요. 그러니까 자신감을 갖고 치세요. 자신감을. 볼이 좀 낮게 가는 건 있는데 낮게 가는 건 뒤에서 이렇게 칠 수 있는 거니까 낮게, 그러니까 이제는 오른쪽으로 간다는 어떤 부담감을 버리고 자꾸 이거를 넣는 연습을 하세요.
네. 네네네. 네네네.
클럽이 좀 늦게 닫혀야 되니까 요게 이렇게 되면 늦게 닫히거든요.
아, 네. 네. 네.
클럽이 뒤에서 이 상태에서 이렇게 오면 아무래도 이 뒤에 있으니까 늦게 닫힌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이렇게 오는 게.
아, 네.
그러니까 요 연습을 좀 하면 되게 좀 장기적으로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 진짜 처음 느껴보는 타격감이었어요.
손맛. 아, 여기서 다 고쳐줬어야 되는데 이거 못 고쳐줬네.
아니에요, 진짜로 이 정도면은 원래 또 의사 선생님은 감기 그날 낫게 하진 않지 않습니까?
아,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제가 싹 다 고쳐가지고 예, 검증 받으러 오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진짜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예, 고생하셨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